안녕하세요. 윤미라 양봉학교입니다. 이번 영상은 석고병 예방 약제 처리와 사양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봄벌 깨우고 난 후에 예방 약제 처리로 처음에는 부저병, 그 다음에 석고병, 그 다음에 노제마병 제가 순서로 간다고 말씀드렸었죠. 봄벌 깨우고 난 후에 예쁘게 탈분도 하는 모습을 잠시 보여드리고요. 이번 석고병 예방약은 메파티카와 비큐어를 사용하는데, 비큐어와 메파티카를 사용을 했을 때는 사양관리의 비율을 정확하게 맞춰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윤미라 양봉학교 같은 경우는 점일장이 많다 보니까 이번에는 이 비큐어와 그리고 메파티카를 사양관리했을 때 사양 농도는 물 20리터에 설탕 한 포를 사용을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점일장이 많았고 또 먹이가 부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연하게 타서 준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봉지 사양을 꼭 해줍니다. 봉지 사양을 하지 않고 사양에다가 바로 부어주면은 차가운 걸로 인해서 설사병에 걸릴 수도 있고요. 벌을 세 번째 내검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산란이 너무 잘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3일 전에 3차 내검을 하려고 했을 때는 기온이 너무 낮았었고요. 그리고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부는지 벌들이 나와서 집에 들어가지 못한 애들이 상당히 많았었어요. 그래서 아이고 이러다가 우리 여왕벌이 산란 멈추는 거 아닐까, 또 여왕벌이 산란을 했을 때 육아 작업을 할 수 있는 언니벌들이 다 죽으면 어떡하지 라고 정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, 너무너무 산란을 잘 나가고 또 여유롭게 화분떡 2개, 3개씩을 올려주다 보니까 화분떡이 부족해서 산란을 못한다던가 우리 꿀벌들의 어떤 단백질이 부족한다던가 이런 게 전혀 보이질 않았었어요. 화면에 보는 것처럼 소광대에 보면 화분떡 2개를 넣어준 게 거짐 고갈되는 상황이었어요. 하루나 이틀 정도 늦었다면 큰일 날 뻔했던 거죠. 그런데 다행히도 이날은 기온도 올라갔었고 바람 한 점 없었고 내검하기에 정말 좋은 날씨였습니다. 우리 꿀벌들 정말 바글바글하죠? 보니까 이렇게 뛰어다니기만 하지 날지를 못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지금 같은 경우는 격리판 뒤에까지 여왕벌이 산란을 간 상태입니다. 항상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무엇을 찾아야 하는 거냐면, 격리판 뒤에 보면은 봉판이 있습니다.
봉판이 있다는 격리판 안쪽으로 봉판을 옮겨줘야지 애기벌들이 잘 태어날 수 있도록 보온을 해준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축소 작업을 했을 때 벌로 축소 작업을 했다면 여기 한 잠깐 보시겠어요? 봉판이 가득 찬 게 보이시죠? 그래서 벌 뒤에 산란이 나갔다고 했을 때는 증소를 해주면 되겠지만, 만약 격리판 뒤에 산란이 나가지 않는 상태에서 증소를 버리면 제가 그 말을 꼭 합니다. 축소는 빠르게, 증소는 느리게라는 말을 꼭 해요. 4맷벌까지 중소가 되어 있는 상태였다면 한 맷벌을 격리판 안쪽으로 주던지 아니면 격리판 뒤로 빈 소비를 대주면 일벌들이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, 또 청소를 하고 난 다음에 무엇을 할까요? 우리 여왕벌이 이곳에 산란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영상을 보면서 이해가 갈 듯한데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이 거라고 생각합니다. 윤미라 양봉학교도 처음 양봉했을 때와 지금의 양봉했을 때 보면은 기술이 엄청나게 늘어났고, 또 벌들의 상태만 봐도 충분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다던가 아니면 어떤 교육을 필요시 한다던가 그러면 윤미라 양봉학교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은 화분떡을 꼭 올려줘야죠. 화분떡은 단백질 공급과 육아 작업에 필수이기 때문에 화분떡을 절대로 떨어뜨리면 안 되고요. 그리고 여기에 봉지 사양을 할 때는 무엇이 들어갔냐면 속고병 예방약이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우리 집 같은 경우는 넉넉하게 항상 화분떡 2개 이상을 올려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화분떡을 절대 아끼지 말라는 말을 꼭 강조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봄벌 잘 4월 중순에 화분이 나온 때 화분을 많이 가져올 수 있는 외역벌들을 많이 좋겠어요. 또 비닐 개포를 덮어주고 보온을 철저하게 해주시는 거 여러분들 잊으면 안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